와. 편집해줍니까?
몇 개를 혹시 예상하고 있으신지?
25개 정도.
25개면 절반.
네, 반은.
이거 연습이니까. 오, 오, 네, 어떠세요?
이렇게 뭘 세워놓고 맞춰본 연습한 적이 없어가지고 좀 어려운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안 돼. 아, 하나.
한 개 맞췄나요? 두 번째 시도만 1점. 자, 이거. 저번 25점까지 목표가 좀 빡센데 괜찮을까요?
네, 반은. 네, 해보겠습니다. 와. 어떡하지? 25개 정도. 반은. 아,
자, 이게 라스트 샷이었어요. 마지막에 이래도 많이 쓰러뜨렸는데 저기 몇 점이죠, 저게? 8점.
8점.
네, 8점을 성공한 걸로. 또 어떠신가요?
좀 제 자신한테 실망스러운 것 같습니다.
지금 도전한 선수들 중에서 1등이에요.
누구 누구 했어요?
이 도전을 좀 권할 만한 선수들.
대한항공 임동혁 선수랑 KB 최익재 선수 하겠습니다. 제 친구이기도 하고 재밌는 애들이어가지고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좋은 성적 가지면서 올해 목표를 했던 것.
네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